정확한 다운스윙을 위해선 턱과 어깨가 완벽히 분리되어야 합니다. 안녕하세요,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. 정확한 임팩트 비거리를 위해선 다운스윙 전환할 때 가까워진 턱과 어깨 간격이 쑥 완벽히 분리되어야 합니다. 많은 아마추어 분들을 보면 지나치게 경직된 왼쪽 어깨 때문에 턱과 어깨가 분리되지 못하는 이런 동작들이 나와요. 이러면 충분하게 클럽 스피드를 만들어낼 수가 없고요. 스윙의 길 또한 바뀌기 때문에 정확한 임팩트를 할 수가 없습니다. 백스윙 top에서 가까워진 턱과 어깨는 다운 전환되면서 완벽히 분리되어야 돼요. 자, 이 동작이 안 되는 이유, 왼쪽 어깨의 경직됨도 있지만 백스윙 top에서 다운 전환할 때 많은 분들이 손으로, 팔로 클럽을 끌어내려야지, 내려야지 이런 동작 때문에 턱과 어깨가 분리되지 못하는 거거든요. 팔로, 손으로 클럽을 끌어내린다는 이미지를 버리셔야 됩니다. 올바른 다운스윙을 위해선 백스윙 top에서 가까워진 턱과 어깨가 싹 분리되는 이미지를 가지셔야 돼요. 아니, 이미지뿐만 아니라 그렇게 동작을 하셔야 되는 거죠. 턱과 어깨가 분리될 수 있게. 이러면 자연스럽게 클럽이 다운되게 됩니다. 떨어지게 되죠. 손으로 끌어내리는 게 아니고 턱과 어깨가 분리되면 자연스럽게 손이 내려옵니다. 샬로잉이 되는 거죠. 자연스럽게 원래 위치, 좋은 위치로 클럽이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. 팔로 끌어내리는 동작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. 올바른 다운스윙 위에선 백스윙 top에서 가까워진 턱과 어깨가 싹 분리되어야 된다. 이 이미지를 그리고 이렇게 턱과 어깨가 분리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자, 지난 영상에서 비거리를 위한 필수 요소 delay hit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, delay hit를 위해선 백스윙 top에서 왼손목은 uncock되어야 되고 그럴 때 왼팔도 툭 떨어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. 그 영상은 위에 링크 참고하시면 될 거고요. 그거에 조금 더 디테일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 손을 어떻게 쓰는지는 일단 생각하지 마시고요. 큰 덩어리부터 생각하세요. 자, 백스윙 top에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왼쪽 어깨와 턱의 간격이 가까워지죠. 이때 손으로 클럽을 내리는 게 아니고 턱과 어깨만 싹 분리된다면 아주 올바른 궤도로 클럽이 내려오게 됩니다. 이렇게 되어야지 delay hit가 만들어져요. 이렇게.
아시겠죠? 어깨가 턱에 붙어 다니지 않게 올라갔으면 싹 분리될 수 있게. 자, 이 동작을 위해서는 첫 번째 전제 조건이 하나 있죠. 아마추어 분들이 백스윙 때 백스윙 클럽을 들어 올리는 거야 하면서 왼팔로 클럽을 들어 올리니까 들어 올리게 되면서 왼쪽이 이렇게 높아지는 경우들이 있는데, 이러면 분리하기가 좀 힘들어요. 다운스윙이 잘 턱과 어깨가 분리되기 위해선 백스윙 때도 왼쪽 어깨를 좀 낮추는 이미지로 백스윙을 만들어 주고요. 이 상태에서 턱과 어깨가 싹 분리될 수 있게 스윙을 하게 되면 큰 힘을 들이지도 않고도 정확한 임팩트가 나올 거고요. 비거리도 늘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턱과 어깨가 분리가 되게 되면 좋아지는 점이 또 하나 있는데요. 임팩트 구간에서 클럽을 충분히 릴리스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. 턱과 어깨가 붙어 있으면 릴리스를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. 백스윙 top에서 어깨와 턱이 쓱 분리가 되면 이쪽 공간이 충분히 만들어지기 때문에 충분한 로테이션, 롤 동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어깨가 잘 회전을 해야지 팔뚝이 돌 수 있는 거거든요. 어깨가 턱에 붙어 있어서 회전을 하지 못한다면 팔뚝만 돌릴 수가 없어요. 자, 지금 알려드린 대로 백스윙 top에서 턱과 어깨가 쓱 분리가 돼서 어깨가 이렇게 회전해 나간다면 팔뚝도 훨씬 더 자연스럽게 릴리스가 만들어지는 겁니다. 다운스윙 때 팔로 끌어내리지 않고 턱과 어깨가 분리되는 이미지. 그렇게 되면 다운스윙 길이 좋아지고요. 충분한 롤, 어깨 회전으로 인한 팔뚝의 로테이션, 이 롤 동작이 충분하게 만들어지면서 방향성, 비거리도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. 백스윙 top에서 턱과 어깨는 싹 분리. 그럼 자연스럽게 다운스윙이 내려오고요. 턱과 어깨가 분리됐기 때문에 어깨가 쫙 회전을 하면서 어깨 회전으로 인해서 팔뚝과 클럽이 충분히 릴리스가 된다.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니까 꼭 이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임팩트가 좋아지고요. 비거리가 늘어날 거예요. 지금까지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꼭 연습해 보세요. 이 이미지.